안녕하세요. 마곡사 총각입니다. 로또자동 천백팔십사 회 월요일 거 공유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일요일 걸 사려다가 못 샀습니다. 피곤해서요. <laughs> 이 번 자동입니다. 여섯 장 사왔네요. 저번 주에 오천 원 두 장 돼가지고 바꿔왔습니다. 이제 뭐 주말 <clears throat> 일요일은 좀 바빠서 저도 업로드를 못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집안일이 좀 밀려 있거든요. <laughs> 삼 번 많이 사오지도 않았어요. 저번 주에 열한 장 샀는데 오천 원 두 개 되더라고요. 와, 확률 게임 너무하네요. <laughs> 로또라는 게임도 리니지처럼 잘 안되네요. 천백억씩 팔린다는데 그 중에 열 몇 명 안에 들어가는 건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. 오 번. 마지막 육 번. 뭐 절대 광고나 그런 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냥 제 취미를 위해 사는 거니까 봐주세요. 좋은 번호 있으면 많이 뽑아가시고요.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일 등 내면 좋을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일 등 좀 돼봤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즐거운 한 주 보내십시오. 휴가 물놀이 가시면 깊은 데 가지 마시고요. 살아야 로또 사죠. <laughs> 즐거운 한 주 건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